하나님의 말씀은요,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삼십일 쪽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봉독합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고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 오뎃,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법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림을 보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저게 법궤 경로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시대를 지나게 되죠. 그 다음에 가나안 정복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법궤를 둔 곳이 실로예요. 어, 오른, 여러분이 보시고 오른쪽 일 번이라고 써 있는 그 실로라고 하는 그 자리인데, 이때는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이 있었고 그 당시에 말하는 거죠. 그리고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왕이 없었던 시대였어요. 사사가 이 왕의 할 일들을 대신했죠. 어, 그러면 왕이 없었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하나님이 왕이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보다 사람으로 왕을 모시기로, 어, 모시는 걸 더 좋아했죠. 자, 그런데 전쟁이 일어났어요. 블레셋과의 전쟁이 아벡에서 일어나요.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때 전쟁에서 패배했을 뿐만 아니라 법궤를 빼앗겨 버려요. 그래서 이 블레셋이 얻었던 이 법궤를 좋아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신이 이스라엘 신보다 더 강하다. 그래서 그것을 탈취해서 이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 법궤를 가지고 들어갔죠. 그런데 블레셋의 재앙이 일어났어요. 에베레, 에베네셀에 있다가 아스돗으로 갔는데 거기에는 다곤 신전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법궤를 모아, 모셔 놓았는데 그들이 섬기는 이 다곤 신전의 다곤 상이 목이 잘라 떨어지고 말아요. 그걸 보고 누구도 이게 좋은 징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겠죠. 목이 잘라 죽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황급히 다시 다른 곳으로 옮기는데 가드로 옮기게 되겠어요. 근데 거기에 독한 종기의 재앙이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로 고생하고 죽어나가기 시작을 했죠. 이들도 직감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또 옮겼어요. 에그론이라는 곳으로 옮겨서 거기서 칠 개월 동안 머물다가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생각하면서 이걸 이스라엘 진영으로 보내는 게 좋겠다. 그러면서 했던 말이 사무엘상에 나오거든요. 그 말씀을 잠깐 읽어드리면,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이게 뭐 치면하고 이렇게 딱 치기는 것처럼 뭐 이런 거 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았다, 보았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게 벧세메스로 돌아가는 것을 봤어요. 이들이 드린 예물 이런 것은 자기 방식대로 드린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대로 드린 것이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을 알아요? 모르죠. 자신들이 자신의 신들에게 드리는 것처럼 꾀를 내고 지혜를 내서 한 것이 고작 이 정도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아무리 지혜를 내고 열심히 내어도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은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제삼자의 관점에서 보면 쉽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잘못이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지. 이렇게 하면 잘 될 일이 없어. 아주 명확하게 어렵지 않게 판단하는데 우리 자신의 일이 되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해요. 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리고 사람의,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하나님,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기쁨이대로 인도해야 우리 모두가 살 수 있어. 이게 지도자예요. 우리가 할 일이 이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필요해요. 기도의 사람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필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유다 지파의 성읍인 벧세메스에서 사람들이 법궤를 보게 되었는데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법궤를 열어버렸어요. 그것 때문에 칠십 명이 죽습니다. 법궤는 아무나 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정된 사람만이, 구별된 사람만이 여는 것인데, 이게 지금 천천히 한번 보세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왜 법궤를 빼앗겼을까? 법궤를 다곤 신전에 놨을 때 아무도 사람이 없는데 그 다곤 신전에 목이 잘리는 거, 이거 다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법궤를 지키는 거지 사람이 법궤를 지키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회개가 일어나야 되겠죠. 무엇인가 잘못되었다. 계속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은 황급히 또 옮기게 됩니다. 그때 간 것이 기럇 여아림이었어요. 거기에 법궤를 옮기는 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아비나답의 집에 두었죠. 자, 그 거기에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해서 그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했는데, 이렇게 있었던 것이 약 이십 년 동안 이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 즈음에 다윗이 왕이 됩니다. 왕이 된 다음에 그가 무엇을 했느냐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와야 되겠다. 어찌 다른 곳에 둘 수 있겠는가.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장막, 다윗의 장막을 치고 거기로 모시려고 해요. 그러니까 다윗은 본능적으로 자신도 실수도 하고 흠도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게 이렇게. 그래서 우리도 삶을 살아보면 아, 이 사람의 우선순위, 이 사람의 기쁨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죠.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 무슨 뭐 어버이날이나 되나 생신이 되나 뭐 그럴 때 되면 아, 부모님이 기뻐하는 게 뭘까? 뭐가 필요하실까 생각하듯이 우리도 역시 하나님에 대해 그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도 보지 않겠어요? 우리 엄마는 뭘 좋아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건 내가 교회 가는 거야. 이거 하도 그런 말을 하다 보니 어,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 내가 교회 가는 것을 우리 엄마는 어, 그 뭐 평생의 소원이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옆에서 보면 알게 되죠. 그 다윗 왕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윗 왕이 좋아하는 건 뭘까? 권력인가? 전쟁에서 승리인가? 아니면 이런 화려하고 있는 이런 왕궁에서 머무는 것인가? 이게 뭔가 선물을 할래도 그런 게 안 좋아한다는 거죠. 그런 사람 앞에는 뇌물이 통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뭘 좋아하는가? 거기서부터 시작되죠. 이 즈음에 다윗이 왕이 되었고 거기서 이제 가져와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준비를 하는데 이때 사람들과 같이 회의를 하고 모인 사람이 삼만 명이에요. 법궤 크지 않아요. 그거 옮기는데 삼만 명 이상이 모여가지고 옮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아비나답의 아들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웃사예요. 이 둘이 앞에서 그 소 달구지에다가 싣고 앞에서 끌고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뭐 덜컹거렸는지 그 법궤가 흔들렸죠. 그래서 웃사가 떨어지지 않도록 손으로 잡는 순간 그 자리에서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다윗이요, 그때 분노했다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 행렬은 이랬습니다. 팔 절에 보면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너무 지금 기뻐했거든요. 너무 기뻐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하나님 앞에 분노 낸 건 아닐 것이고 어쩌다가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기쁨이 깨져버린 거죠. 이 노래가 깨져버렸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깨져버렸어요.
법궤를 옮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진이 이동할 때 성전의 모든 것과 법궤도 같이 움직였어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거룩한 물건들과 거기에 딸린 그 모든 기구들을 맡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만지고 포장할 때는 제사장만 들어가요. 아론 계열만. 그리고 나면 고핫 자손이 와서 그것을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 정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무엇을 통해서 움직였다고요? 소 달구지 위에다가 놓고 움직였어요. 법궤는 사람의 어깨에 메고 옮겨야 해요. 정해진 사람이 정해진 방식으로 옮겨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하나님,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이에요? 아니, 지금 뭐 소가 끌고 가면 더 좋고 괜찮은데 꼭 굳이 사람이 메고 가야 되겠어요? 이런 거는 있잖아요. 그냥 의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법궤를 움직일 때 무엇보다도 순종을 원해요. 법궤 자체가 그래요. 법, 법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법궤에 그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그 계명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 계명을 통틀어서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건 순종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를 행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없으면 행함이 즐겁지가 않죠. 그래서 내 방식대로 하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내 방식 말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루어지길 소원해요. 내 기쁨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로 이루어지길 소원해요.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저에게도 기쁨이 됩니다. 저에게도 감사가 됩니다. 이거예요. 뭐 꼬장꼬장하게 뭐 이게 글로 써놓고 꼭 이렇게만 해야 돼, 이게 아니라 이 순종을 가르쳐주기 위함에 모든 게 그랬어요. 광야에서 생활할 때도 그렇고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 제사보다 순종이 더 낫다. 우리가 드릴 제사는 그래서 순종이에요. 순종은 기적을 낳는다고 그랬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 어떤 은사보다도 순종을 우리는 구하기를 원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을 보면서 통틀어 그래 그래서 그리스도 신앙인들이 해야 될 게 뭐냐? 라고 묻는다면 그건 순종입니다.
순종 안에서 하는 거죠. 밥 먹다가도 뭐라고 하시면 바짝 일어나서 예 주님 부르셨어요? 이게 순종이죠. 항상 하나님 앞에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 있는 거예요. 아, 이때가 아니에요? 그럼 그 그대로 멈춰 서는 것을 말해요. 이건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예요. 그게 그렇게 좋아요. 어린아이에게 심부름 시킬 때 뭐 여러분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손주를 부르면 파다다닥 뛰어와가지고 할머니 왜? 그러면 어, 이거 좀 해줘. 그러면 파다닥 움직이고 또 파다닥 오고 너 왜 이렇게 뛰어다녀? 너무 애가 해맑아요. 너무 기뻐요. 그게 그렇게 좋대요. 나를 부르는 소리가 그렇게 좋아서 따다다다닥 오고 아, 그, 아이고 이놈 참 좋아 보이죠? 우리하고 하나님하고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질 것 딱 하나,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다. 나는 하나님을 믿을 거야. 나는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뜻에 거할 거야. 그러면 거기는 기적의 현장이에요. 한번 보세요. 기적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기적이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했어요. 기적이 우리의 목적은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목적인데 기적은 덤으로 일어나요. 우리가 가는 일, 그런 사모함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마음에는 어쩜 그렇게 풍요로운지 몰라요. 그 자비로움이 우리에게 들어오니 넉넉한 마음이 생기고 뭐 교우 관계에서 삶의 관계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살아가게 되죠. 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세대의 신앙의 전통이 끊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이 있었던 그때에 영이 어두웠죠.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근데 들어본 적이 없어서 자신의 스승이 엘리한테 찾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이걸 세 번이나 해요. 아니, 사무엘로서는 뭐 그 경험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다 쳐요. 또 어리기도 하고. 근데 엘리 제사장이 몰랐어요. 그 다음에서야 아, 이거 하나님이 부르시는구나. 자, 지금 또다시 부르면 주여 말씀하소서 제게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라고 그때 전해주죠. 이때부터 사무엘의 영이 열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되었지만 제사장은 어떻게 되었어요? 그의 자녀들은 두 명이나 죽었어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라는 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들은 외치기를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사람을 세우소서. 그때 세워진 사람이 사울왕이에요. 그때부터 통치기간이 사십 년이에요. 어두움의 세계예요. 지도자 한 명이 만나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그 말이 사울의 실패로 말미암아 생긴 말 아니겠어요? 그렇게 어두워지게 생각했던 이것을 차기 왕인 다윗이 왕이 되고 첫 번째 한 일이, 첫 번째 한 일은 아니지만 이 법궤를 옮기는 것이었어요. 거기서 옮기는 것, 그 일이 시작되었는데 다윗과 자기의 수하에 든 많은 사람도 있었을 텐데 이 법궤를 옮기는 것에 대해서 방식을 몰랐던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뭐 길게는 수백 년, 아니 백 년, 짧게는 칠십 년 동안 이 법궤가 다른 곳에 있었단 말이죠. 법궤를 만져본 적도 없고 옮겨본 적이 없어요. 이, 이 세대가 이 사울 왕 시대 그랬고 그 다음에 이 다윗이 이제 초반이니까요. 그걸 몰랐던 거예요. 일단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는 길은 멈춰버렸고 그 궤는 오베, 오벳에돔의 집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살펴보니, 낙심한 가운데 살펴보니 좋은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오벳에돔의 집에 하나님의 복이 임했습니다. 아, 그래? 정말 그래? 이제 됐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법궤는 사람의 손에 의해서 보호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블레셋이 하나님의 법궤를 탈취해서 우상 대하듯 했죠. 눈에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이 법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런 잘못을 범하게 돼요. 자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마치 부적이나 된 것처럼, 이 법궤 자체가 능력이라도 있는 것처럼 실제적으로 그랬어요. 사울 왕이 있을 때는 법궤를 앞세웠어요. 엘리 제사장이 있을 때 그때도 법궤를 앞세웠어요. 법궤를 앞세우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다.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조종하기 위해서 법궤를 믿는다는 거예요. 그건 우상이 돼버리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마음이 없으면 이와 같이 돼요. 법궤를 이용하려고 그래요. 성경을 이용하려고 그래요. 기도를 이용하려고 그래요. 십자가를 이용하려고 그래요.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 같은 똑같은 결과가 일어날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말씀을 보고 묵상을 하고 예배드림은 뭘 이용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죠. 결국 우리 속에, 우리 삶에 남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해야죠. 아, 지금 이렇게 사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더 좋게 하는구나. 근데 어떤 것이 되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치는 것이다. 이건 멀어지는 것이다. 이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 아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 아니다. 이런 마음을, 이런 말을 누가 할 때, 어, 그런가? 라고 잠시 멈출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기도해보자. 우리가 잠깐 인간의 생각에 취할 수 있잖아요. 기도해보자. 그리고 다시 만나면 달라지게 되겠죠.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 모습 속에서 이 모습을 회복하고 또 그런 은혜가 매일매일마다 하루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처럼 하루에 필요한 일용할 은혜와 감사와 기쁨이 여러분의 가정 위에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잘못을 책망하십니다. 근데 책망이 목적이 아니라 깨닫고 돌이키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이 또 이렇게 모르지만 그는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크다 보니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또 그걸 허락하시는 걸 보면 그렇게 기뻐하고 또 법궤가 장막으로 돌아올 때 춤을 추며 노래하며 뛰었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가 진정 사랑했던 것이 무엇이고 원했던 것이 무엇인가를 보이, 보이지요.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보시지요. 하나님 아버지, 굽어 살펴주세요. 우리의 필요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구해야 될 것을 간구하게 하시고 그렇게 간구할 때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평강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또 삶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먼 길 떠나는 한평만 집사님 기억하여 주소서. 호흡이 어렵습니다. 아버지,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먼 길 잘 다녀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지켜주시옵소서. 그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지키심이 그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회복을 기다리고 치유의 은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기다리는 과정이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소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눈이 바뀌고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바뀌고 믿음이 든든하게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치유의 은혜를 통해서 지켜주시고 영적인 연약함 영이 깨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가운데 구원이 필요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푯대예요, 주님. 우리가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사랑 더해 주세요. 그리고 그의 영혼들을 섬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셔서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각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